장각이 만들고 장각이 삼형제가 유명하고 장각의 삼형제가 유명하고 어 장각, 예, 이게 성이 비슷하다 보니까 좀 헷갈렸네요. 예, 장각하고 그 다음에 자기들을 천공장군, 예, 둘째가 지공장군, 셋째가 인공장군 해가지고 이렇게 정부군에 대항하다가 그 세 형제가 죽고 태평도는 태평도는 시들해지고 아까 제가 어, 그 태평도라고 말했던 게 오두미도, 오두미도가 이렇게 이제 장, 장능, 장형, 예, 장노 이 세 사람이 유명해서 이렇게 하다가 정부한테 이제 위나라하고 이렇게 같이 협상해가지고 어 그리고 태평도는 그대로 오두미도로 이렇게 흡수가 되고 그 세 형제 죽고 나서 교세가 급격히 약, 이, 이 약화되면서 흡수가 되고, 예. 대충 정리되시죠? 예. 그래서 이제 후한 때 이렇게 태평도하고 오두미도가 나오면서 도교가, 예, 아까 도가에서 도가는 이제 아까 음양과 묵가 이런 것처럼 하나의 사상이자 철학이었는데 이게 이제 종교하고 그 이, 이 양반들이 태평도하고 오두미도의 어떤 그 리더들이 종교화 시키죠. 그래서 종교의 의식이나 이제 부적 같은 걸 태워서 먹게 하면 이제 그때 그 의료 기술이라는 게 굉장히 열악하니까 아무래도 그 부적들을 태운 물을 먹으면은 뭐 주문을 외게 하고 그러면은 병이 낫는다 이런 걸로 이제 아무래도 뭐 그냥 그 병 걸리면은 뭐 돌림병이나 유행병, 풍토병 돌면은 다 죽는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을 팔아가지고 종교에 의지해서 어떤 그, 그 병까지 치유하게 이렇게 믿게 만들고 또 치유까지 돕겠다 해서 이제 그렇게 해, 해온 거죠. 태평도는 따로 태평도 경전이 있고요. 어, 태평성령인가 그, 그 경전을 그 따르고 이쪽 오두미도는 노자 그 어, 노자의 도덕 도덕경을 가지고 어떤 도덕 도덕경 상의주라고 이렇게 주석을 그 어, 어떤 장능이 달아가지고 어, 그걸 가지고 공부하는. 예. 근데 이제 그, 그들이 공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종교로 만들다 보니까 어, 노자의 원 원문까지도 많이 고쳐요. 이게 종교화 해야 되니까 원문을 좀 고치고 또 주석을 달 때 아무래도 이제 여러 계율 따 계율 따르는 거나 이제 조직이 만들어지니까 계율이나 이런 걸 갖추게 되다 보니까 예, 그런 게 종교적인 얘기들이 많이 들어가게 되죠. 예. 그래서 이제 그걸 후한 때 태평도가 이제 특히 그 어, 황건적의 난이 있죠. 그때 이제 날 그렇게 난립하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뭐 후한의 장수들이 이제 대거 예, 그 역사적인 인물들이 등장하는 거죠. 이제 영웅으로 등장하는 거죠. 되게 투입돼 가지고 이제 난을 진압 진압을 하고 태평도의 황건적의 난을 진압하고요. 예.
그 뒤로는 이제, 이제 오두미도로 흡수되면서 도교하고는 이제 정부하고는 좀 잘 지내려고 이렇게, 예. 새가 많아, 새가 많으니까 자기들이 흡수해가지고 반항만 안 하면, 예, 저항만 적극적으로 안 하면은 흡수해서 이렇게, 어, 이렇게, 예, 그런 그, 음, 민중들을 이렇게, 예, 백성들을 떠안고 이렇게 세력화해서 가려고 했던, 예, 과거 역사고, 그때 이제 도가 어떤 그 어떤, 어, 그 수행자들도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, 어, 살아남은 거죠. 음, 그래서 이제 삼국지 인물들이 이제 등장하죠. 그래서 적극적으로 이제, 예. 그때 진압, 난을 진, 진압하고 이제 인물들이 등장하고 이제, 어, 그 중에 이제, 이제 위촉오로, 어, 삼국이 나눠지면서 위진남북조 시대가 오면서 삼국이 나눠지면서 이제 삼국지가 시작되는 거죠. <laughs> 예, 거기에 도가도 상당히 이렇게 정치적인 얘기 그 사이에도 종교적인 그런, 어, 도교가 어떻게 거기서 태동해가지고 경전도 좀 고치고 지들, 그 지들 입맛에 맞게, 어, 또 여러 가지 그 치병이다, 어, 치병이다 이런 거 이렇게 뭐 그, 그, 그 영생, 어, 불사, 불사를 이렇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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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로장생의 비밀을 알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되게 이렇게 유행하고 성행했다 이런 부분도 좀 이렇게 역사적인 지식으로도 좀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수나라 이제 그렇게 해서 한번 정리가 되고 수가 통일하고 이제 수대 가면은 훨씬 더 이렇게 내단, 내단학이 그때도 있었지만은 이제 내단학이 더 발달되고 당 이렇게, 어, 수당 이렇게 심화되면서 유행하다가 예, 음, 당송 이 시기에는 불교도 꽤 성행하고, 예, 도교도 어느 정도 위치를 차지하고, 예, 또 불교가 들어와서 이제 불교하고 또 습합 이렇게 합쳐지는 걸 습합이라고 해요. 유기체적으로 합쳐지는 걸 습합이라고 하는데 습합돼 가지고 이제, 어, 도교 행사에, 어, 어떤 불교의 어떤 그 내용들이 나오기도 하고 도교 행사에 또 불교 내용들이 또 이렇게 섞이기도 하고, 예. 근데 좀 이렇게, 어, 아쉬운 부분들은, 예, 그, 그 당시에 그런 많은 그 단학도, 어, 또 그 내단, 내단도 추구했지만은 외적으로 단학을 추구하면서 이렇게 약을 만들어 먹으면 뭔가 그런 수행, 그 권력자들이 수행하겠습니까? 예. 그러니까 빨리 원하는 거, 이렇게. 그러니까 또 거기다가 일반 대중들도, 어, 거기다가 그 리더격들도 수행을 시키기보다는 뭔가 약을 그 많은 돈을 갖고 와라, 내가 약을 만들어 줄 테니까 하나의 이렇게 어떤 그, 예, 금전을 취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약을 팔기도 하고, 어, 제조법을 또 복잡한 제조법을 알려주기도 하는데 실제로 만들어 봤더니 그 약이 독성이 다 안 빠져가지고 사람이 죽기도 하고, 영생까지는 모르겠어요. 뭐, 그 단약 먹고 영생했다는 얘기를 못 들어봤으니까. 근데 아직은 <clears throat> 실질적으로는 그 서양도 그렇게 해서 이제 화학이 발달했지만은 실질적으로 그 동양이나 서양의 연금술이나 동양의 이렇게, 예, 그, 그 단학, 예, 단약을 만드는, 어, 그런, 그런 비법들이 실제로는 그 외단은 그 외적인 그런 그 광물을 섭취하는 이 부분들은 지금 와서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. 광물을 섭취하는 건 굉장히 위험한, 어, 어, 아무리 법제했더라도 지금 뭐 법제법도 안 남아있고 누가 설령 그런 걸 팔더라도 먹었다가는 위험해질 가능성이 크고요. 실제로는 내단해가지고 그 에너지적인 몸을 만드는 게 가장 그, 예, 실질적인 그 우리가 할, 단학으로 할 수 있는, 이룰 수 있는 어떤 그런 단계이고, 그 몸으로 영생, 그 우리, 어, 이 육체를 가지고 영생하는 건 아닙니다. 에너지체를 그 백을 개발했으니까 혼백을 합의시킨 그 몸, 혼백이 분리 안 되게 개발해서 그 몸을 꺼내서, 어, 이제 사후에 육이 죽고 나면은 그 몸이 사는 세계에 나, 그 백으로 혼, 혼백이 합쳐진 몸으로 갈 수 있는 세계에 나아간다는 거지. 그럼 백이었으면 어떻게 되느냐? 백이었으면 아무래도 이제 그 혼체, 유체라고 하죠. 유체. 우리 유체 이탈할 때 혼으로만 분리되는 그 몸, 몸이 사는 세계에 나아갈 거고, 우리는 육이 있으니까 뭐 천계를 가는 게 아니고 다른 세계를 가는 게 아니라 이 지상에 머물 때 쓸, 어, 쓰이는 몸이잖아요. 이 몸이 있으니까 지상에 지금 있는 거고, 이 몸이 닿으면은 우리는 그 아까 제가 개발한 정도를 가지고 유체로 혼체로 나아가든지 혼백 합일체로 나아가든지, 그 몸, 그러면 그렇게 몸이 분리되고 나면은 그 몸에 합당한 세계가 있겠죠. 세계로 나아가는 거죠. 또 닦는 겁니다, 여러분. 네. 개발하신 만큼 개발된 상태에서 각자 그 몸에 합당한 닦인 정신이나 어, 또 그 더 고차원 연결을 하더라도 이 정신이, 에너지는 이렇게 도는데 몸이 정신이 안 닦여 있으면은 또 나아가지 못하, 더 고급 연계로는 못 나간, 못 나가는 게 기본 도교의 이론입니다. 도교 이론에서도. 예. 제 선생님 얘기도 마찬가지고, 저기 또 불도에서도, 티베트 불교에서도 부정환신, 그 내 마음은 육바라밀로 개발이 안 되는데 환신이 환영의 몸이라서 그 티베트에서는 환영이, 환신이라고 부르는데, 그 에너지 몸을, 예. 무지개 몸, 환신 이렇게 부르는데, 환신이 육바라밀을 못 갖추면은 부정환신이 돼가지고 마음이 아직 청정하지 못해가지고 어, 여전히 이렇게 지상을 못 떠나고 이렇게 머물게 되고, 청정환신이 되면은 이제 높은 단계의 어떤 더 연계로 나아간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거기서는 옥민, 옥민이라고, 예, 그 세계를 이렇게 또 묘사하는 게 있어요. 우리가 아는 뭐 극락이나 정토 이런 데가 옥민이 되겠죠, 해당하는. 예.
이제 이게 이제 단학을 하는 이유고, 이제 불, 불도나 그 도교나 하는 이유고, 이제 그렇지 외단은 뭐 추구하는 분도 안 계시지만은 어 제가 잠깐 그 드린 정보, 그동안 좀 도교사를 좀 연구해온 정보를 보더라도 외, 외단은 과거에 했지만은 어 서양도 서양대로 예, 어 문제가 많았고, 예, 동양은 동양대로, 서양도 뭐 이렇게 거기도 납, 유황 뭐 이렇게 예, 금을 막 그 단, 그, 그걸 영생하는 그 비밀을 알아내겠다고 자기들끼리 뭐 만들어 먹고 현자의 도를 얻겠다고 막 이렇게 했지만은 많은 뭐 부작용이 있었겠죠. 예. 근데 저는 이제 도교사를 보다 보니까 동양에서도 많은 그렇게 죽어간 사람들이 많았다. 예. 근데 이제 할아버지도, 봉 할아버지도 단약을 꽤 많이 소개하셨어요. 예. 그 밖으로 공개하신 건 아닌데 아는 제자들한테는 또 이게 예, 약방문이 또 이렇게 퍼져가지고 저희들 만들어 먹기도 하고 저도 단약을 좀 많이 먹어봤습니다. 뭐 이렇게 정을 활성화시키는 뭐 약이라든가, 아무래도 정이 어 일반 먹는 것만 가지고는 많이 부족하니까 활정, 살알자에다가 정, 이 우리 그 어, 정 정자 해가지고 예, 정의 정자 해가지고 정을 활성화시킨 약도 있었고요. 저희 그 당시에 먹었던 약이 이렇게 선생님도 약을 좀 많이 드시고 한 걸로 아는데 일반에 뭐 저도 약방문이었고 공개할 것도 아니고 예. 그때 이제 만들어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는 선배들 통해서 이렇게 약을 구해서 먹, 먹어보고 했는데 예, 지금 와서는 안 먹습니다. 예. 약이 좀 의존하게 되더라고요. 아무래도 정이 좀 딸리면은 아, 그 약 없나 이렇게 의존만 해서는 뭐 매번 그걸 만들어 먹을 수 없고 굉장히 그 법제법이 굉장히 복잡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막 구중구포라고 아홉 번 뭐 찌고 막 이렇게 그것도 그 일반 걸로 안 되고 예. 뭐 청주를 사다가 이렇게 아홉 번 부어가지고 술로 찌고 이렇게 숙지황을 찌고 예. 어떤 약재는 한 서른 가지 가까이 들어가는데 약재마다 각, 각자가 이렇게 법제를 해야 돼서 단약은 아니어도 이렇게 단약을 그 단약을 도와주는 보조약도 먹어봤는데 물론 몸에는 좋죠. 굉장히 <laughs> 얼굴이 막 윤기 나고 광채 나요. 이렇게 오장 기운이 막 좋아지니까 활성화되니까 좋긴 한데 그것도 외단 그 단약 보조제도 먹어봤지만은 그냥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구하기는 힘들 거고 어차피 일상에 구할 수 있는 홍삼이라든가 녹용이라든가 아니면 좀 고기 좋은 걸로 좀 소고기 뭐 이런 예, 예, 고기를 좀 드시면서 정을 보충해가면서 하시면은 단학도 한결 소홀할 거다. 뭐 이 정도. 예. 오늘 도교 얘기 좀 많이 했습니다. 아무래도 최근에 좀 그 제가 관심 분야가 좀 예, 예, 도교 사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있는 예, 있던 터라.